Azu lane。
자,
つー。真夏の日差しはどこもきついわね。ハニーはもう日焼け止めは塗った？塗った方が安心だよ。
언제 봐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라투디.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게 뭐였더라?
指揮官のこどうしたの？
항상 바니걸 엉동자라고 해놔가지고.
あ、もしかして、この水着姿に見とれた？
원래 이름이 뭐였지? 유저지.
はは。
여튼 프리콘의 붕괴 쓰리와 더불어서 가장 돈을 많이 쓰고 가장 애착을 가지고 하고 있는, 어느새 이것도 육 년째인 벽람항로. 원제는 Azu lane. 뭐 아주르레인이라는 뜻이 뭐라고 하던데, 이탈리아어던가 뭐라고 했던데, 일본 공식 유튜브 방송 보니까. 하여튼 벌써 오, 벌써 육 주년이고 오 주년 때
委託組が戻ってきたじゃない。
축하한다고 드럼을 쳐서 올렸던 기억이 있는데 벌써 일 년 지난 거 보니까 참 시간 진짜 빠르게 간다.
まだ塗ってる途中な の？ええー？
육 주년이니까 한번, 얘는 복각이고 얘는 공짜로 주고 이건 다 있는 거고, 뭐 육 주년 봅시다. 얼마나 뭐 하루에 한 삼십 분에서 많이 해봐야 한 시간 하니까 뭐 그렇게 늘진 않았겠지만, 어, 왜 비섬이 앵커리지로 돼 있지? 잠깐 바꾸자. 아다다다다. 어? 아, 얘도 키워야 되는데 언제 키우냐 얘. 이제 프린세스 메이커까지 만들어놨어. 티비 키우라고. 겁나 귀찮네. 오프. 어? 온. 지금 얘로 해놨는데? 토끼녀로 해놨는데, 음, 뭐 어쨌든 비섬이 앵커리지로 나오네. 특이하다.
와, 십팔 년이니까 진짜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횟수로는 육 년이 됐구만. 아, 이거 괴물들은 백 퍼센트 됐겠지? 나는 하, 한정 이벤트에서 못 얻은 게 꽤 있어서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음, 아, 십오 지 깨야 되는데 갔다가 너무 털려서 못하고 있는데. 이것도 함대는 여기 그냥 게시판 보고 아무데나 들어가는데 옮기기 귀찮으니. 이천백육십육 일. 잠깐만. 이천백, 아, 십삼 일 모자르네. 아깝다. 아, 별로 없구나. 호감도 신경을 별로 안 써가지고. 이거는 대부분 얻은 거 같긴 한데 역시 주말에는 커피 한잔 하면서 게임하는 게 가장 좋지. 지금 또 황사가 너무 심해서 오늘은 약속도 취소됐으니까 그냥 집에서 게임이나 해야지. 그렇군요. 아, 이게 마지막이구나. 그리고 아, 잘 크고 있냐? 일단 숙소 채워주고. 육 주년이라 어디 보자. 학교 일단 먹어주고. 얘네도 기, 그냥 키우는 둥 마는 둥 대충 해가지고 뭐가 좋은 건지 관심이 딱히 없고. 이게 보관실에서 수령 가능? 오호, 이거는 뭐야? 아, 뭐가 많네. 아니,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음, 여기 데코레이션에서 이 주년부터 삼, 사, 오, 육, 육 주년까지 있는데 일 주년이 왜, 왜 없지? 하고 계속 생각을 했는데, 음, 그냥 일 주년 분명히 한 거 같은데 이벤트를 이게 없어가지고 게시하며 기념 코인을 획득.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창고에 묵혀둔 거를 보다가, 와, 이거 언제 깨지? 이거는 이따가 깨볼 거고 까볼 거고, 아, 이게 이거부터, 이거 지금 언제 까냐? 팔백. 왜 이렇게 모였지? 산 적이 없는데 돈으로. 돈 주고 산 기억이 없고 오로지 게임하면서 모아둔 것 같은데 이거 언제 모였냐? 하, 이거 까는 것도 일이어서 이거 한 열 개당 아니면 이삼십 개당 하나로 이게 무지개로 변환을 해주면 좋을 텐데 참 그런 시스템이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 벽람은. 어차피 뭐 유알 장비 나오는 것도 아니고 스스알 장비가 나오니까 하고, 이런 거는 그냥 이벤트로 받았는데 어차피 뭐 필요가 없어서 그냥 기념으로 가지고 있고, 그리고 요것도 신입 패키지 뭐 주, 주는 건데, 어, 뭐야, 뭐 이런 것도 있었네. 헐. 어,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전혀 안 했네. 창고에 아, 겁나게 많아서 여기 있더라고요. 여기 재탄생의 기념 아까 이거 좋아, 사용역적 이것도 있고, 이거 뭔지 모르겠고, 사 주년 이거 까보죠. 이것도 있고, 음, 삼 주년. 오, 그럼 이렇게 되는구나. 확인, 확인, 확인. 근데 뭐 이건 두 개지? 희한하네. 어쨌든 이런 거 장비 상자, 하, 징그럽네. <laughs> 어쨌든 일 주년, 일 주년까지 얻었으니까 일단은 만족. 천일의 기념. 일단 이게 흔들리는 게 예뻐서 이렇게 해놨고, 이것도 일 주년 이렇게 해놨고, 저거를 여는 거를 까먹어서, 자, 이제 일 주년 아니 육 주년이니까 아, 이런 거 너무 뭐가 많으니까 스킨이 어, 있고, 이런 거 언제 하냐. 이것도 다 돈인데, 돈 들여야 되는데 어차피 안 쓰니까 귀찮아서 안 해놓고 있고, 요거나 까봅시다. 음, 좋은 게 나오는지 안 좋은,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 아샤. 아, 정리. 볼 때마다 잘 만들었다니까.
もう、歯に言ったら、こういうのが好きってわかってるけど。
얘네는 라투디 만드는데 천재들이야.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소유즈, 아, 얘도 스킨 쩔고.
衣が着崩れるのは本意にあらず。されど、早く整えたくとも。
참고로 여기서 크기를 이걸 눌러서 크기를 이렇게, 이거 지금 애플레이로 돌리고 있는데 그냥 확대하면 요 정도까지 커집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 근데 희한한 게 소유주는 이게 좀 커질 만한데 이렇게까지밖에 확대가 안 돼서, 이렇게 하면 얘는 참 궤도 컨셉인데 볼 때마다 참 힘들겠다는 생각이.
身分を変えて違う人生を味わってみる。意外と楽しいですね。この手の。
얘는 어차피 다 뽑았고, 얘도 다 뽑았고, 얘도 다 있고, 얘도 다 있고, 얘 지금 얘네가 없어서 딱 열 번만 돌려보고 일캐나 합시다.
ヘイ！
아, 인벤 늘렸는데 제발 도감 좀 채우자.
リアンナー休憩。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 심각하구만. 음.
얘 지금 얘는 십오 지니까 포기했고, 일단 얘 안 나왔고, 돌렸는데 얘도 안 나왔고, 얘도 안 나왔고, 얘도 진짜 안 나왔고, 한 이백 번 이상 돌렸는데 안 나왔고, 얘 빼고는 어, 얘도 안 나왔네. 콜라보. 콜라보는 뭐 없어도 되고, 얘는 만드는 중이고, 얘는 이번에 추가됐으니까. 아, 변태들이 만든 게 많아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긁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앵커리지가 이번에 추가된 앵커리지를 보면, 앵커리지 어딨지? 얘도, 얘도 이렇게 하면 내려갑니다. 역시 변태들이야.
写 真ポーズ、うん、こう？
스킨 만드는 놈들이 진짜.
先生、かわいい。あん。
얘도 확대를 조금 해보면 요런 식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요 스킨이고, 네, 그 다음에 얘, 아, 얘 너무 크다. 조금 크기를. 그 다음에 좀 재밌는 스킨 중에 하나가, 음, 누구였지? 아, 어, 여기 있다. 키로프가 그때 경찰 컨셉으로 나오는 애, 나왔던 애라, 얘가 요걸 누르고 위로 하면, 어, 뭐였지?
Товарищ офицер, こん なことをしている場合じゃないぞ。
아, 어떻게 했더라? 아, 아래였다. 아래로 하면 요렇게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만주, 어깨에 만주가 달려서 따라가고 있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없으신 분은 요런 재민, 조금 조그만한 재밌는 것도 있으니까 나중에 추가되면, 혹은 신규 유저나 복귀 유저시라면 나중에 칠 주년에 스킨 다 팔 테니까 한번 구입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